전방에 커브가 잠시 후 시속 70km 구간 단속 해제 지점입니다.
도전! 응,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도전! 잘했어. 할 수 있어. 도전! 도전! 아, 있다가 아니고 도전! 할 수 있다. 도전! 아니, 청아, 박자 맞춰서 시작. 도전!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응. 도전! 할 수 있다. 사랑해. 사랑해. 송이 사랑해. 할 수 있어.
약 600m 앞에서 시속 70km 이하로 안전운행하십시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응. 도전! 도전! 잘했어. 잘했어. 할 수 있어. <laughs> 할 수 있다. <laughs> 왜 그래? <laughs> 송아. 청아, 왜 그래? 왜 그래? 아이, 가자. <laughs> 왜 그래? <laughs> 청아. <laughs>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예뻐라. 응. 아이고 예뻐라. 아 예뻐라. 안녕하세요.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예뻐라. 응? <laughs> 엄마 씻을게. 이제 됐지? 응? <laughs> 뭐야?
<laughs> 왜 그래? <laughs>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예뻐라. 아 예뻐라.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예뻐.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사랑해. 아이고 예뻐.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사랑해요. 아이고 예뻐라. 응. 아이고 예뻐. 우리 송이도 예뻐. 응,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예뻐라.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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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혼났지 우리 강아지. 응? 그치? 처음으로 혼나봤지? 엄마 아야 하면 돼 안 돼? 응? 강아지. 아이고 예뻐. <laughs> 아이고 예뻐. 매화꽃도 예쁘고 우리 청송이도 예쁘고 아이고 예뻐라.
아침에 눈을 뜨면 청송이네 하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해봐. 안녕하세요.
하늘을 닮은 청송이, 푸른 산을 닮은 산이, 병아리를 닮은 아리, 청송이네 앵무새들, 청송이는 째째째 산이는 아리야, 아리는 힐릴릴리 사랑스런 나의 가족, 노래하고 춤을 춘다.
안녕? 안녕? 안녕 해야지. <laughs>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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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울가에 올챙이 한 마리 꾸물꾸물 헤엄치다. 뒷다리가 쑥, 앞다리가 먼저야? 앞다리가 쑥, 발딱발딱 개구리 됐네.
사랑이 넘치네.
꾸물꾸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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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챙이가
하늘을 나르는 모모와 모치, 새들이 잠들면 우리들 세상 쳇바퀴 돌리며 우리는 신나요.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이쁘다. 자, 강아지. 아이고, 기침해?
노래하고 춤을 춘다.
어?
사랑이 넘치네.
기침해?
하늘을 나르는 모모와 모치, 새들이 잠들면 우리들 세상 쳇바퀴 돌리며 우리는 신나요.
우리 애기 기침했어? 어휴, 어휴, 기침했어.
우리에겐 꿈이 있죠. 작지만 소중한. 우리는 행복한 앵무새 가족, 우리는 친밀한 수구리 가족, 우리는 친밀한 애니멀 패밀리.
아이고, 시끄러워라. 왜 그랬죠?
우리는 친밀한 애니멀 패밀리.
응? 음. 까마귀. 무서워.
하나, 둘. 머리 좀 예쁘게. 자, 하나, 둘. 한 번. 하나, 둘.
아침에 눈을 뜨면 청송이네 하루 시작. 하늘을 닮은 청송이, 푸른 산을 닮은 산이, 병아리를 닮은 아리, 청송이네 앵무새들.
아우, 시끄러워. 청이 혼자 빽빽 걸어. 응? 청이 털을 좀 예쁘게 이렇게. 응?
청송이는 짹짹짹, 산이는 아리야, 아리는 힐릴릴리. 사랑스런 나의 가족, 노래하고 춤을 춘다. 사랑이 넘치네. 하늘을 나르는 모모와 모찌, 새들이 잠들면 우리들 세상, 쳇바퀴 돌리며 우리는 신나요. 랄랄라랄랄랄랄라 랄랄라랄랄랄라 랄랄라랄랄랄라 랄랄라랄랄랄라. 아침에 눈을 뜨면 청송이네 하루 시작. 하늘을 닮은 청송이, 푸른 산을 닮은 산이, 병아리를 닮은 아리, 청송이네 앵무새들.
이 나무 자체도 대박 신기한데. 우와, 이 나무가 너무 신기해.
청송이는 짹짹짹, 산이는 아리야, 아리는 힐릴릴리.
그치? 무슨 나무야 이게?
사랑스런 나의 가족, 노래하고 춤을 춘다.
금나무, 금나무.
기쁨이 넘치네. 우리는 행복한 앵무새 가족, 우리는 행복한 수구리 가족, 우리는 사랑스런 애니멀 패밀리.
하나, 둘. 엄마 보세요. 오, 좋아. 아우, 나무가 신기해요. 우와, 그치? 응? 아이고. 자, 청이 돌아. 청이 돌아. 돌아. 그렇지. 송아. 나무가 대박 신기한 나무예요. 참 희한하다. 너무 재밌다, 이 나무.